소쿨에서 개발하고 만든 제품의 냉동고 이십이 년 신개념 냉온동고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소쿨 냉동고 대표님을 모시고 새로 개발한 냉온동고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기존의 냉동고와 새로운 냉온동고 차이점을 부탁드립니다.
이 모델은 배터리가 십오 점 육 암페어 기본 장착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신형은 배터리 용량을 좀 늘렸습니다. 이십 암페어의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기존에 사용하시던 제품은 플라스틱 챔버에 플라스틱 벽면을 이용을 했었고요. 싱글 타입이라 그래서 냉동 냉장 한쪽에서만 가능하게 이렇게 동작이 되었었고요. 이천이십이 년 모델은 이런 알루미늄 챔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벽면에 파손이라든지 냉기 전달에 조금 더 효과가 높고요. 하부의 플라스틱 챔버가 항균 소재, 작년에 식중독 그 김밥 사건 뭐 여러 가지 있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항균 소재에 곰팡이균, 대장균을 좀 박멸할 수 있고 그 보강할 수 있도록 항균 챔버를 만들었습니다.
아, 항균은 어떻게 작성이 되는 거죠?
플라스틱 소재에 항균 소재 파우더를 섞어서요. 뭐 곰팡이나 식중독균, 대장균들이 이렇게 번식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아, 아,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인데요. 올해는 기본적인 엘이디 램프가 아니고 유브이 살균 램프가 점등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아,
유브이 살균 등은 뭐 시력에 좋지 않은 영향이 있기 때문에 냉장고를 덮게 되면 한 시간에 오 분씩 가동을 해서 냉장고 내부에 잔존하고 있던 식중독균들을 살균하게 되는 거죠.
아, 자체 내에서요?
예, 그렇습니다.
어,
기존에는 일반 그냥 엘이디 램프였었고요. 이렇게 그냥 엘이디 램프가 들어가 있었고,
음,
여기에는 유브이 살균 램프가 이렇게 뚜껑을 닫으면 자동적으로 여기에서 자외선이 나와서 식중독균들을 살균하게 되죠.
아, 어. 요거는 엘지 컴프레셔가 들어간 것 같고, 기존, 어, 전에 거는 그게 없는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그때는 기술이 지금보다 조금 더 못했기 때문에 배터리를 넣고 엘지 콤프레셔를 넣기 위해서는 스페이스가 나오지 않아서요. 엘지 콤프를 사용할 수 없었고 안타까운 부분이었지만 올해는 조금 더 기술이 발달돼서 더 집약해서 배터리에 엘지 콤프레셔까지 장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게 지금, 어, 작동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이거는 지금 자체 그 배터리가, 어, 이십 암페어가 들어가 있다 그랬나요?
네네. 예, 예. 지금 자체 이십 암페어로 배터리 온을 해서요. 지금 보시다시피 좌측은 큰 박스, 영하 십구 도, 우측은 영하 십팔 도 지금 가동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아, 두 개로 나눠서, 어, 나오고 있네요.
네.
어,
그리고 가장 큰 특징은 이 두 군데를 냉동, 냉장, 냉동, 냉장, 전체 냉동, 전체 냉장 또는 둘 중에 하나를 끌, 끄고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
어,
필요하지 않은 부분은 끄고 하면 배터리도 훨씬 더 오래 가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는 예를 들어서, 어, 냉장을 하고 여기가 또 냉동도 가능하고, 어, 왔다 갔다 할 수 있네요.
네네. 거꾸로 내 맘대로 마음대로 쓰시죠.
예, 전에 거는, 어, 여기만 그 냉동이 되고 이쪽 장칸은 냉장이 됐었는데 이제 마음대로 바꿀 수 있다는 얘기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좀 뭐 기술적인 것보다는 요 보시면은 쓰다 보면 이런 플라스틱이 좀 벌어짐 현상 같은 게 또 생길 수 있는데요.
네.
올해는 이런 금형을 새로 해서 이게 다 고정을 해서 그런 변형이라든지 사출 불량이라든지 그런 부분도 다 없앴습니다.
아. 그리고, 어, 이게 이제 바깥에 나와서 이렇게 이제 혼자서, 어, 배터리가 돌아가잖아요.
예.
그러면, 어, 전에 거는 몇 시간 정도 유효했었죠?
일반적으로 가정용 냉장고 이 도, 삼 도 기준으로 했을 때 저 제품도 한쪽만 이렇게 동작이 하다 보니까 열세 시간, 열네 시간 정도를 사용할 수 있었어요.
네.
근데 올해도 조금 더 배-, 큰 배터리를 사용하다 보니 이론상으로는 열여덟 시간, 실제는 이십사 시간, 이십오 시간 정도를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어, 물건이 완전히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네네.
어, 요거는 이제 그 여성들도 가볍게, 어, 한 손으로 이렇게 끌고 갈 수가 있는 기능이 같이 있는 거죠.
예, 똑같은 기능이고요. 하부에 이렇게 여행용 캐리어 손잡이가 달려 있습니다.
아, 캐리어 손잡이가 있어서 뚜껑을 닫고 편하게, 예.
그래서 이렇게 뚜껑을 닫으시고 이렇게 여행하듯이 끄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아, 애들도 끌고 다닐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체도 손가락 하나 정도로 이렇게 쉽게 이동할 수 있으니까, 네, 여행용 카-, 카트 끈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음, 가볍게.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고객들이 이제 이 소비자들이, 어, 이거 소쿨 냉동고를 주문했다. 그러면 뭐, 어, 캠핑용품, 사은품도 드린다고 했는데, 아, 그거는 아직 결정이 안 났다고 하셨나요?
네네. 예, 예, 오방망 선생님께서 여러 가지 제안도 주시고 아이템, 아이디어도 주시고 하셔서, 어, 오방망 선생님 그 유튜브를, 어, 구독하시고, 어, 유튜브에 통해서 저희 쪽으로 주문을 주시면 저희가 전시회 때 판매하는 핸드폰 충전 거치대라든지 기타 용품을, 어, 적당한 가격선에서 그렇게 제공, 예, 사은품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부탁, 예. 소정의 사은품을, 네, 감사합니다.